할렐루야! 하나님의 평강이, 하나님의 이 넘치는 사랑이 여러분들 가운데, 우리 믿음의 형제 자매 가운데 풍성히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흔히 이런 이야기 듣습니다. 능력이 있다, 이런 이야기를 듣는데요. 능력이 있다는 뜻은 어떤 뜻이겠습니까? 예, 확실히 영향력을 발휘한다, 그리고 또 그 일을 해낼 수 있다, 이런 뜻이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설교 제목에 해당하는 능력 있는 기도라 함은 바로 실제 영향력을 발휘하는 기도, 또 그 일을 해낼 수 있는 기도라는 뜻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어떤 기도를 드리고 계십니까? 확실히 능력 있는 기도를 드리고 계십니까? 아니면 혹여나 허공을 향하여 열심히 외쳐보지만 메아리조차 없는 그저 외침에 불과한 그러한 기도를 드리고 계십니까? 혹시라도 우리의 기도가 그저 대답 없는 외침에 그치고 있다면 그 이유는 무엇 때문이겠습니까? 물론 몇 가지 요인을 짚어볼 수 있겠지만 오늘은 가장 기본적인 것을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혹시 그 이유가 우리가 드리는 이 기도가 정확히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알지 못해서 우리의 기도가 이 능력 있는 기도가 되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요즘 나오는 이 가전제품에는 다 스마트라는 이름들이 다 붙습니다. 스마트 TV, 스마트 냉장고, 스마트 또 세탁기, 스마트 청소기, 알아서 척척하기도 하고 또 심지어 사람과 대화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단순한 기능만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기능을 아주 많이 가지고 있는 제품들이 요즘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스마트 제품을 가지고 그 기능을 충분히 다 활용하는 경우가 있는가 하면 아주 고가의 스마트 제품을 사놓고도 계속해서 옛날 쓰던 기능만을 그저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의외로 이유는 간단합니다. 추가적인 기능을 사용하는 방법을 잘 몰라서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제품을 사게 되면 이제 제품을 뜯고 코드를 꽂고 전원 버튼 누르기 바쁘지, 그 속에 있는 사용 설명서 이런 거는 같이 따라왔었나? 생각하기도 하고, 거의 이걸 서랍에 잘 보관해 두지 그걸 펼쳐서 읽어보는 경우는 잘 없습니다. 그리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기능을 가지고 있는 스마트 제품이지만 사용 방법을 몰라서 그저 그 제품이 가지고 있는 기능의 극히 일부분만을 우리가 사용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 여러분들의 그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신앙의 최대치를 얻고 계십니까? 기도는 그리스도인의 능력입니다.
성도로서 세상과 다르게 살아갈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방법입니다. 그런데 이 기도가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모르다 보니 성도로서 이 더 영향력 있는, 능력 있는 기도를 할 수 있음에도 그 능력이 극히 제한되는 일은 없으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기도가 모두 능력 있는 기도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기도가 능력 있는 기도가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그러기 위해서 이 기도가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다시 꼼꼼히 한번 들여다봐야 합니다. 그래서 미리 말씀드리지만 오늘 말씀이 좀 어렵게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마치 잘 보지 않고 거의 잘 넣어두었던 이 사용 설명서를 꺼내서 제가 읽어드리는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어디서 이런 친절한 설교를 들으실 수 있겠습니까? 오늘 설교를 들으시고 잘 이해가 안 되시는 경우에는 이 설교가 우리 홍광교회 유튜브 채널에 얼마간 올려져 있을 예정이니 다시 한번 찬찬히 반복해서 한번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좀 어렵게 느끼실 수 있음에도 오늘 이 말씀을 꼭 제가 전하고자 하는 것은 우리 믿음이 그저 하던 방식대로 하던 대로 그대로 계속해서 제자리 걸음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좀 성큼성큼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더 나아가실 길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 이 말씀을 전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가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제대로 알아서 우리 기도가 보다 능력 있는 기도가 되시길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기도가 능력 있는 기도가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기도가 능력 있는 기도가 되기 위해서는 그냥 무작정 막무가내로 기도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기도에는 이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을 좀 더 정확하게 이야기하자면 바로 삼위일체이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기도는 삼위일체이신 하나님의 그 역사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왜 중요한 것이겠습니까? 그것은 우리가 매일같이 드리는 그 기도, 그 기도를 누가 어떤 대상이 듣고 계신지, 그리고 기도를 왜 들으시는 것인지, 기도는 어떻게 전달되고 응답되는 것인지를 이것을 알아야 정확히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광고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 부활주일에 세례식이 있습니다. 그 세례를 베풀 때 교회 공동체는 마태복음 28장 19절 말씀에 근거하여 반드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풉니다.
우리는 그렇게 삼위일체 하나님의 이름으로 베풀어진 세례를 통해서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즉 우리 신앙은 삼위일체이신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하여서 칭의와 성화와 영화의 과정을 밟아가게 되는 것인데요. 칭의라 함은 의롭다 칭하여 주심, 그리고 성화라 함은 거룩하여지는 과정, 그리고 영화라 함은 하나님께 영광된 그 모습을 닮아가는 과정입니다. 바로 이 과정이 신앙의 여정입니다. 오늘 30절 말씀처럼 말입니다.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멘. 이 과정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구원으로 견인되는 것은 절대적으로 보장되어 있습니다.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을 이어주고 견인하는 것들 중에 정말 중요한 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바로 그 이유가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성경 말씀을 마음에 잘 새겨서 담아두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가 반드시 구원받을 수밖에 없는 것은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 그리스도, 보혜사 성령님이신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인 우리를 위해 직접 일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위해 친히 간구하시고 기도하시기 때문입니다. 첫째, 로마서 8장 31절 말씀에 성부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를 위하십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아멘. 둘째, 로마서 8장 34절 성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역시 친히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십니다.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아멘. 셋째, 로마서 8장 27절 말씀 보혜사 성령님이 하나님의 뜻하심대로 성도를 위하여 역시 친히 간구하십니다. 27절 말씀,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아멘. 이 말씀이 무엇을 의미하느냐 하면, 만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 성부께 성도를 위하여 드린 기도가 이것이 응답되지 않는다면 이것은 삼위일체 하나님 안에서 자기 모순이 일어나는 겁니다. 즉 결코 이런 일은 없다는 겁니다. 성자 예수 그리스도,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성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이 말을 다시 하자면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이신 하나님의 역사를 통해 제대로 드리는 기도는 반드시 응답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야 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제대로 능력 있는 기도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의 신앙의 대상이 되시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우선 이 기독교 신앙의 핵심인 이 삼위일체에 관한 교리가 확립되게 된 계기는 고대 그리스 신학자였던 아리우스라는 사람의 이 삼위일체 교리 논쟁에서부터 시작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성부와 그리스도는 동일하지 않으며 그리스도는 피조물이다 라고 하는 삼위일체에 대한 이단적인 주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에 대항하여 초대교회는 성부와 성자의 관계를 진술함에 있어서 동등이라는 용어를 도입했습니다. 아리우스도 처음에는 그리스도는 하나님이다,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했습니다만, 그러나 성부와 성자는 그 본질에 있어 동등하다라는 말을 했을 때 이 동등이라는 용어가 제시되자 여기에는 동의할 수 없었던 아리우스는 결국 그의 이단성이 드러나게 됩니다. 그 후에 또 다른 이 고대 신학자였던 사벨리우스가 성부와 성자, 성령이란 한 하나님의 속성에 불과하다라고 주장하면서 세 위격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즉 단일신론을 주장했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 양태론적 단일신론을 주장했습니다. 이 말의 뜻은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의 양태, 즉 사물이 존재하는 모양이나 형태가 각각 다르게 나타나지만 결국 하나의 하나님이라는 설입니다. 이게 뭐가 잘못됐나 하실 텐데요. 이렇습니다. 이제 쉬운 예로는 이 강단에 서 있는 제가 여러분에게 보이기에는 목사의 양태로 이렇게 나타나지만 집에 가게 되면 아버지의 양태로 이렇게 보여지게 됩니다. 부모님 앞에서는 제가 아들의 양태로 보여지게 됩니다. 그러나 모두 누굽니까? 이 조광민이죠. 이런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왜냐? 성부, 성자, 성령님께서는 한 번에 다 나타나신 적이 성경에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며 세례받고 올라오셨을 때 성령이 비둘기처럼 임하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례받고 올라오시며 성부 하나님께서 하늘로부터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는 음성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때 초대교회는 이를 바로잡기 위해서 삼위는 한 하나님 안에서 분명하게 구별되어야 한다는 이 주장을 끝까지 굽히지 않고 바로 정립시켰습니다. 자, 그렇다면 삼위일체 하나님은 어떻게 정리될 수 있겠습니까? 사실 이것은 인간의 차원에서 완벽하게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정말 인간과는 차원이 다른 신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비유로 말하자면 아주 땅에 기어다니는 이 개미에게 인공지능 AI에 대해서 너 설명해봐 라는 것과 비슷한 격이 될 겁니다. 즉 이와 같이 인간의 이해와 하나님 사이에는 엄청난 차원의 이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다 설명드릴 수는 없으나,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이것에 대한 이해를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 신앙과 또 이 기도에 있어서의 핵심이 바로 삼위일체 하나님을 제대로 믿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우선은 여러 신들이 있다라는 것은 틀린 겁니다. 그리고 하나가 여러 모습만, 가면만 바꾼다는 것도 아닙니다. 이 정의를 마음에 잘 새겨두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이신 하나님이십니다. 즉 위격은 셋이지만 본체는 한 분이십니다. 여기에서 조금 더 더하거나 보태거나 변형시켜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 표현할 때 우리는 이를 신비라 이렇게 부릅니다. 그런데 이 신비가 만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지 않으셨다면 영원히 우리와는 전혀 상관없는 신비로 남아있었을 것입니다. 프랑스 출신 종교개혁자 장 칼뱅에 의하면 원래 인간이란 본질상 타락으로 인한 그 부패성 때문에 중보자 없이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하나님의 지식에 결코 이룰 수 없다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중보자가 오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을 통해서 우리가 감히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는 하나님의 그 지혜에, 지식에, 이 신비에 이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삼위일체 하나님의 신비에 구체적으로 참여할 수도 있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의 신비에 참여하여 정말 능력 있는 기도를 드리기 위해서는 반드시 삼위일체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가 드리는 그 기도 안에 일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가 속해 있는 이 교단임 장로교의 창시자인 장 칼뱅은 그에 저서 기독교 강요에서 우리 기도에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역사하고 계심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첫째, 성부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의 대상이 되십니다. 우리가 드리는 이 기도는 하나님께서 인간을 위해 제정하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기도는 하나님에게 필요한 것이 아니라 누구에게 필요합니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제정해 주신 것입니다. 그럼 누구를 향하여 기도해야겠습니까? 이 기도를 들으시는 분은 바로 성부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4장 10절 말씀뿐만 아니라 성경 곳곳에 이런 이야기를 하십니다. 주 너의 하나님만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아멘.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친히 성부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기도를 시작하면서 이렇게 이름을 부르며 시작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기도 드릴 때 마음이 너무 조급해서 여러분이 하고 싶은 말부터 쫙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야 한다고요? 이 기도를 들으시는 여호와 하나님, 나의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라고 이름을 부르며 시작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둘째, 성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기도의 중재자가 되십니다. 디모데전서 2장 5절 말씀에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아멘. 그래서 당연히 우리 기도에 있어서 그리스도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중보가 되십니다. 중재자가 되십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아니고서는 그 어떤 방법으로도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기도의 근거가 되시고 기초가 되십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만이 진정한 우리의 중보자이시기에 우리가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해야 하나요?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내 이름으로 기도해서는 안 됩니다. 능력 있고 힘 있다고 하는 사람 이름으로 기도해서도 안 됩니다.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셋째, 보혜사 성령님은 우리 기도의 실행을 도우십니다. 로마서 8장 26절 오늘 본문 말씀의 앞절 말씀인데요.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아멘.
성령님은 우리가 올바르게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능력으로는 하나님의 완전함에 이룰 수 없기 때문입니다. 반드시 누군가가 우리를 도와야 합니다. 우리의 이 약함을 다스리기 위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실 정말 좋은, 정말 성실한 선생님을 보내주셨습니다. 바로 보혜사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무엇이 올바른 기도인지를 가르쳐 주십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2장 13절 말씀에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가 가르친 말로 아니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치신 것으로 하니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아멘. 그래서 우리는 모든 기도에서 반드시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의 기도가 영 엉뚱한 방향으로 가버리고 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사실 매일 그저 쉽게 드리고 있던 우리의 기도에는 이렇게 어마어마한 삼위일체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기도를 통해 이 엄청난 신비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반드시 준비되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다름 아닌 믿음입니다. 바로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확실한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믿음 없이 기도한다는 것은 마치 전선이 뚝 끊어져 있는데 그 유선 전화로 열심히 아무리 얘기해도 상대방에 전혀 전달되거나 이렇게 교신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이 믿음을 통해 우리의 기도에 삼위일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때 비로소 우리는 능력 있는 기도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왜요? 이 기도의 능력은 우리 자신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누군가가 누구를 위해 기도했을 때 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 사람이 능력이 있는 것, 용하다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용하다는 표현은 무당에게나 쓰는 것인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기도를 들으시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이신 하나님께서 능력이 있으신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그 능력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기도의 능력은 사실상 무한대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 삶에서 그런 엄청난 기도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고 있는 것이겠습니까? 그것은 연약한 인간인 우리가 자꾸만 그 능력을 제한해 버리기 때문입니다. 염려해서, 걱정해서, 미리 지레 짐작해서.
Predetermined limit라는 기정 한계라는 이란 말이 있습니다. 이것은 어떤 일을 하기 전에 이미 한계를 결정해 버림으로써 그걸 뛰어넘지 못하고 제한성을 가지게 됨을 말합니다. 지금도 보면 이 육상 경기에서 아프리카 선수들이 세계 단거리 경주나 이 경주에서 많은 상을 수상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그래서 한때 어떻게 해서 이런 이 선수들이 이렇게 잘 뛰는 것인가, 좋은 성적을 거두는 것인가를 한번 연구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 연구에서 당연히 이 신체적인 조건과 근밀도나 뭐 이런 것들이 이 달리기에 아주 적합하다라는 그런 결론에 이르게 되는데요. 여기에 이 스포츠 심리학자들의 재미난 연구 결과도 있었습니다. 그들이 이 모든 달리기에서 항상 좋은 성적을 거두는 것은 이렇다고 합니다. 아무도 지금까지 그들에게 할 수 없다는 말을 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 말을 듣지 못했기 때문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는데요. 즉, 무엇인가 해보기도 전에 한계를 정해두는 predetermined limit를 두지 않았다는 겁니다. 너는 할 수 없어. 너는 그 정도밖에 못해. 이런 이야기를 못 듣다 보니 나 할 수 있겠구나. 나 할 수 있구나 라고 이제 그 무한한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었기 때문에 좋은 성적들을 거뒀다는 건데요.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실제로 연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분명 한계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기도를 통해 역사하시는 삼위일체 하나님은 한계가 없으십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성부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시기까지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렇게 오신 우리의 중보자 되시는 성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위해 죽음까지도 감당하셨을 뿐만 아니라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기도를 올바르게 실행하도록 하시는 보혜사 성령님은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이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 모든 역사가 주님의 그 역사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일 우리 기도가 계속해서 그저 자기 중심적인 것을 향하고 하나님보다 자기가 앞서서 먼저 행하게 되면 항상 우리는 이 한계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기도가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이신 하나님께서 중심이 되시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믿음으로 겸손히 순종하며 따르게 된다면 그 기도의 능력은 무한하게 될 것을 믿습니다. 놀라운 기도의 능력을 삶에서 경험하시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시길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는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이 땅에 도래한 하나님 나라의 신비로운 역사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자신을 깊이 있게 생각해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단지 기독교라는 종교를 가진 종교인인지 아니면 정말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 성도인지를 깨달아 알게 하옵소서. 깊고 신비로운 구원의 비밀을 깨달아 알 수 있도록 보혜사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삶을 통해 이루시는 하나님의 그 구원 역사를 우리의 어리석음이, 우리의 불안함과 두려움이 제한하지 않도록 우리의 연약함에 믿음을 주시옵소서. 우리의 유일한 중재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